이천십구 이천이십 코리아 컬링리그 믹스더블 경기 중계해드리겠습니다. 자, 믹스더블 경기 팔 엔드로 펼쳐집니다. 총 여섯 개의 스톤으로 경기가 펼쳐지는데요. 하지만 각각 선공팀은 가드 포지션에 스톤 한 개를 위치하고 또 후공팀은 센터라인, 티라인 뒤쪽에 스톤 한 개를 먼저 두고 남은 다섯 개의 스톤을 투구하는 방식으로 경기가 진행이 됩니다. 서울 컬링클럽에는 이가희 선수 그리고 박성욱 선수가 팀을 이뤘습니다. 네, 경북체육회 A팀은 장혜지 선수 그리고 성유진 선수가 함께 호흡을 이뤘습니다. 자, 경북체육회 A팀 성유진 남자 선수의 마지막 스톤.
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스톤 두 개가 남아있는데 하우스 안쪽에 본인들이 일, 이 번이거든요. 하나 더 안쪽으로 넣어서 일, 이, 삼 번을 만들자는 그런 작전을 세웠습니다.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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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오, 오, 스위치 얍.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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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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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자, 점점 하우스 안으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어.
와, 이렇게 되면 하우스 안쪽에 일, 이, 삼 번이 모두 경북체육회 팀의 빨강 스톤입니다. 자, 경북체육회 A팀 일 엔드 장혜지 선수의 마지막 스톤입니다.
네, 제가 말씀드린 쪽이 라인이 꽉 막혀있기 때문에 장혜지 선수는 반대쪽으로 해서 드로우해서 점수를 넣는 그런 걸 결정한 것 같습니다.
네.
아직 여덟이면 아직이야. 얍,
웨이트에 따라서 콜을 해주고 있습니다.
얍, 얍, 얍. 라인 비슷해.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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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헐, 오.
자, 하우스 안쪽에 진입하는데요.
오.
오. 네, 일, 이 번 스톤은 확실하고요. 지금 들어간 스톤이랑 뒤에 있는 노란 스톤이 비슷한데요.
네. 그 위치가 비슷하네요.
네, 지금은 노란색이 가깝다고 서로 선수들이 합의를 봤습니다. 그래서 빨간 스톤이 이 점이 됐고요.
네, 그러면 일 엔드 후공팀인 경북체육회 A팀이 이 점을 가져갔습니다.
박성욱 같은 선수는 이번에는 빨간 스톤을 제거하고 본인들의 스톤을 안쪽으로 이동시키는 히트 샷을 구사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조금 바깥쪽인가요? 닦지 않고 있고요.
네.
sweeping하지 않고 있고요.
자, 점점 이제 안쪽으로 들어오는데요. 빨강색 스톤 밀치고 그다음에 노란색 스톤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오, 노란 스톤 잘 tap back 시켜갖고요.
네.
오, 일, 이 번 중에 거의 비슷비슷할 것 같은데요.
네.
네, 지금 같은 경우에 이가 선수가 똑같이라고 얘기했는데 아마 똑같은 라인으로 들어와서 빨간 스톤을 쳐서 노란 스톤을 일 번으로 만드는 tap back shot을 구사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박성욱 선수의 마지막 스톤 좀 세 보이는데요.
풀,
자, 강한 웨이트.
어, sweeping 해주고 있고요.
네, sweeping 계속하면서 끌고 내려옵니다.
어, 좀 안쪽인데요.
호그라인 지났고
아, 되나요?
빨강색 스톤 맞고 다시 빨강색 스톤, 오, 노란색 스톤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되나요? 오! 오, 잘했는데요? 일 번으로 노란색 스톤을 만들었습니다.
네. 와, 박성욱 선수 앞서 엔드도 그렇고 중요한 샷을 잘하네요.
그냥 보내는 샷도 많이 하는데 지금은 아마도 드로우 샷을 하나 더 시도해서 본인들이 일, 이 번 스톤으로 가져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근데 이 샷도 정말 어려운 샷이거든요. 바깥쪽으로 지금 오는 것 같고요. 살짝 바깥쪽이에요.
네, 바깥쪽인데 안쪽으로 들어오는 것 같은데요.
어.
아, 하지만 바깥으로 밀려나면서 하우스 안쪽에는 노란색 스톤만이 한 개입니다.
네.
서울컬링클럽이 일 점을 가져갑니다.
네, 이 박성호 선수가 돌아온 반대쪽으로 지금 안쪽으로 들어오는 come around shot을 투구하고 있습니다.
이제 경북체육회 성유진 선수의 스톤입니다.
웨이트는? 라인 스위치로 해야 될 것 같은데. 라인 스위치로 만들어.
본인이 투구를 하고 또 본인이 sweeping까지 하는 모습인데요.
이 선수 게임 때는 정말 말 많이 해요.
네.
<laughs> 근데 평소에는 말 정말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
어, 왜 안 하는 거죠?
그러게요. 팀워크를 맞추려면 말을 많이 해야 되는데 아, 이 시합 외에는 말을 거의 안 하는 선수들인 것 같아요.
아, 컬링할 때만 이 두 선수의 대화하는 모습 볼 수 있겠군요.
그렇죠.
<laughs>
지금 같은 경우에 박성호 선수는 노란 스톤, 본인들의 스톤을 안쪽으로 넣는 tap-back shot을 구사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오. 네.
네.
자, 자신들의 스톤을 일 번으로 만들기 위한 tap-back shot. 과연 박성욱 선수 성공할 수 있을 것인지 지켜보시죠. 자, 지금 sweeping 시작했습니다. 자, 노란색 스톤 맞춰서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오, 박성호 선수 오늘 컨디션 좋네요.
네, 굉장히 어려워 보이는데.
계-, 예, 계속해서 tap-back shot을 엄청 잘해주고 있거든요.
Tap-back shot 성공하면서 현재 노란색 스톤이 버튼 안쪽에, 제일 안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어, 하우스에 있는 일 번 스톤을 옆으로 살짝 보내는 그런 작전을 하는 것 같기도 하거든요.
네.
이렇게. 네, 매우 샷이 어려워 보입니다.
그렇죠.
네.
각도가 상당히 어려워 보이는데요. 자, 장혜지 선수.
어, 강하게 던졌습니다.
네, 센 웨이트 마지막 스톤인데요.
강하게 투구했어요.
자, 아, 빨간색 스톤.
더 열었어야 되는데.
아, 더 열었어야 되는데 라는 아쉬움이 나오네요.
아, 그죠. 더블 테이크 하더라도 두 개의 스톤은 보호받을 수 있는 위치에 들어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성유진 선수 마지막 스톤입니다.
어, 조금 많다. 약간 많다. 아우, 더 세 보인다. 아니, 라인이 많아. 아직, 아직. 아니, 앞에 거 될 것 같아. 어, 얍. 오, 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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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 오, 얍. 오, 워, 워, 워.
쉣.
자, 이렇게 되면서 어, 앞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좀 유리한 상황으로 위치를 시킨 것 같아요.
이가희 선수는 최대한 빨간 스톤 하우스에서 제거를 해야 됩니다. 된다면은 뒤에 있는 스톤까지. 그렇지만 여자 선수라서 그렇게 센 웨이트가 나올 것 같진 않거든요. 두 개 이상 최소 보내줘야 됩니다.
네. 자, 센 웨이트로 강하게 sweeping하고 있는데요.
오, 네.
오, 두 개를 보냈습니다. 그래도 대량 실점에서는 조금 보호를 한 것 같네요.
그렇죠. 하우스에 빨간 스톤만 놓여져 있기 때문에 아마도 경북체육회는 하나 더 하우스 안에 넣어서 삼 점을 만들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핸들 조금 소프트하게 아니야.
실수만 하지 않는다면 삼 점은 보장이 되어 있는 경북체육회 A팀 장혜진 선, 장혜진 선수의 마지막 스톤 하우스 안쪽으로 들어가기만 하면 이번 사 엔드 삼 점을 따낼 수 있습니다.
바운스는 없. 아, 좋아, 좋아.
네, 웨이트 매우 좋아 보이고요.
네.
계속해서 클린하면서 스톤이 웨이트가 죽지 않게 sweeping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서 사 엔드 후공팀의 경북체육회 A팀이 삼 점을 가져가면서 현재 스코어는 오 대 이가 됐습니다.
셋업 스톤이 사이드 쪽으로 바뀌었죠. 지금 같은 경우에 후공에서 이렇게 파워플레이라는 것을 요청할 수 있는데요. 지금은 셋업 스톤을 센터 쪽에서 사이드 쪽으로 후공이 유리하게 옮기는 것을 얘기하거든요.
네.
상황이 복잡할 때 하우스가 센터 쪽에 열려있기 때문에 우리 스톤을 쉽게 드로우해서 일 점이라도 얻을 수 있는 장점이 있죠.
아, 그렇군요.
십오 초.
경북체육회는 또 하우스 안쪽으로 들어가서 come around shot을 해서 본인들이 일, 이 번 스톤을 만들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네. 성유진 선수의 마지막 투구입니다.
라인은 비슷한데 약간 많다? 어, 아니 이거 스위치 와야 될 것 같아. 엄청 많은데?
하우스 안쪽에 일 번과 이 번 스톤을 만들기 위한 성유진 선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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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완전 스위치야. 어, 계속 와봐.
자, sweeping하고 있는데요.
스위치 계속 와봐.
아,
헐 라인.
호그라인 넘어섰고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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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네.
계속 와야 돼. 계속 와야 돼. 스위치.
두 번.
계속 가야 된다 그랬고요.
네.
sweeping을 계속 해줘야 됩니다.
자, sweeping. 장혜지 선수도 가담합니다. 하우스 안쪽으로, 안쪽으로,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성유진 선수 매우 힘들겠어요.
네.
<laughs> 장혜 선수 약할 때 닦아줘야 되고 본인 거 본인이 다 닦고 <laughs> 매우 힘들어 보이는데요.
자, 이제 장혜지 선수의 마지막 스톤입니다.
장혜지 선수는 본인들이 일, 이 번이기 때문에 하나 더 드로우해서 일, 이, 삼 번을 만들려는 의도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핸들 나가나? 야, 세면 가.
네, 현재 하우스 안쪽에는 일 번과 이 번 스톤이 모두 경북체육회 A팀 빨강 스톤입니다.
아니야, go go.
자, 이번에 만약에 하우스 안쪽에 진입하게 된다면 일, 이, 삼 번을 만들 수 있을 텐데요.
또, 오,
자, 하우스 안쪽 아주 잘 위치합니다.
빨간 스톤을 살짝만 뒤로 밀어내고 우리 스톤을 일 번으로 만들면은 일 점 딸 수 있거든요.
어, 그렇네요.
끝까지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과연?
박성호 선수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요.
네. 네. 자, 과연 역전이 가능할 수 있을 것인지. 이가희 선수의 스톤은 손을 떠났고요.
아, 라인이 아닌가요?
아, 현재까지
얍, 얍, 오, 올려줘요, 오빠.
자, 서서히 밀고 내려오는데요.
올려야 돼!
아래쪽으로 호그라인 넘어서서 하우스
아, 너무 센가요?
쪽에 어, 티라인을 벗어났어요.
아, 둘 중에 하나만 됐어도 되는데, 아, 조금 안타깝습니다.
아이고, 네, 이렇게 되면서 경북체육회 A팀이 삼 점을 스틸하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다시 한번 라인을 조정했거든요. 그리고서 본인들의 스톤을 앞에 다시 가드 위치에
네, 성유진 선수.
근데 약간 많다. 아까보다 많다.
스톤을 놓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이거 좀 스위치 와.
네, 육 엔드 성유진 선수의 마지막 스톤입니다.
스위치 와야 돼. 어, 마지막에 와. 아까보다 많다. 헐. 계속 와야 돼. 더 내려와야 돼, 더 내려와야 돼.
지금 같은 경우는 상대가 또 제거하지 못하도록 앞을 막아놓는 것이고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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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좀만 더, 좀만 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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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네, 또 원천 봉쇄하려는 <laughs>
하나, 좀만 더, 좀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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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네, 그렇습니다.
작전이군요.
됐어.
야, 가드를 지금 세 개나 세워놨어요.
좀 더 일찍 끝났어도 되겠다.
아, 진짜 어려운데요.
<laughs>
이건 아까보다 좋았어.
박성욱 선수
아, 장혜지 선수 아주 활짝 웃네요.
매우 만족하는 표정인데요.
네.
지금 마지막 스톤 하나 남았고요. 상대가 일 번이기 때문에 이가희 선수는 옆에 있는 빨간 스톤을 쳐서 본인들의 스톤을 안으로 이동시키는 이런 샷을 구사할 것으로 지금 보여지는데요.
네. 지금 상황을 반전시킬 수 있습니다. 자신들의 스톤이 일 번이 될 수 있을, 있을 만한 상황인데, 자, 이가희 선수 마지막 스톤 투구합니다.
와우, 떨어져야 돼.
떨어져야 된다 그랬고요.
와우, 떨어져야 돼. 떨어져야 돼.
네, 떨어져야 됩니다. 더 떨어져야 돼요. 더 떨어져야 돼요. 너무 셉니다.
어, 세요, 세요 빨강색 스톤만 밖으로 나가면서 경북체육회 A팀 빨강색 스톤만이 버튼에 가장 가깝습니다. 참 박성호 선수 앞에는 항상 답답한 상황이 놓여집니다, 오늘.
그러네요. 근데 이번에 박성호 선수 이전에 많은 또 계속해서 스틸을 줬기 때문에 이번에는 하우스 안으로 넣는 드로우 샷을 시도하고 있는데요.
네. 네. 자, 가드를 맞지 않고 드로우하면서 하우스 안쪽으로 위치를 시켜야 합니다.
더 들어가야 돼요. 더 들어가야 돼요.
좋아요, 좋아요. 더, 더 sweeping, sweeping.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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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아,
어, 이렇게 되면 현재까지는 빨강색 스톤이 안쪽이에요. 일 번.
그렇죠. 일 번이 되고 지금 들어온 스톤은 이 번 또는 삼 번이 되고 있습니다.
네. 자, 말씀해 주신 것처럼 현재 버튼에 가장 가까운 게 빨강색 스톤 일 번입니다.
어, 지금 빨간 스톤 들어온 스톤을 쳐서 노란 스톤을 쳐서 노란 스톤 하우스에 있는 거를 이동해야 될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laughs> 상당히 어려운데요.
이렇게만 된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렇죠. 그리는 건 참 쉽죠. 그렇지만 실전은 어렵습니다.
네. 자, 이가희 선수 열심히 sweeping하고 있는데요.
지금은 멀리 네, 바깥쪽으로 해서 돌아 들어오는 드로우 샷을 선택을 했는데요.
자, 이렇게 돼서 노란색 스톤, 오, 노란색 스톤 조금만 안쪽으로.
들어옵니다. 들어옵니다. 어, 들어오는데요? 들어오는데요?
아, 힘이 부족했어요.
아, 저게 라인이 보였나 봅니다. 라인이 보이나 본데요.
네.
이게 역시 컬링은 얼음이 들어오면서 떨어지거든요. 턴을 먹으면서 떨어지기 때문에 컬링인데, 그렇기 때문에 이게 스톤이 보였던 것으로 보여지네요. 노란 스톤이.
네.
아마도 이렇게 가드를 해서 또 가는 길목을 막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비슷해.
자, 장혜진 선수 마지막 스톤이었고요.
둘? 오. 길어야 돼.
정희진 선수 아직까지는 sweeping하지 않고 있습니다.
아직이야.
호그라인 넘어섰고요. 자, 서서히 센터라인 쪽으로 들어오면서 가드를 세웠습니다.
얍.
들어온 노란 스톤을 쳐서 노란 스톤을 안쪽으로 해서 일 번 스톤을 만드는 샷을 구사해야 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노란색 스톤을 안쪽으로. 네. 트렌드 이가희 선수의 마지막 스톤.
오, 약간 룸이야. 룸이야. 라인 룸이에요.
어, 라인이 좀 바깥쪽인가 봐요.
어, 떨어져야 돼.
네.
룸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전에 던졌던 거랑은 라인이 살짝 다르게 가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안쪽으로 들어와야 되는데 그대로 노란색 스톤을 맞지 않고 빠져나가면서 경북체육회 A팀의 빨간색 스톤 한 개만이 점수를 따냅니다.
어... 이렇게 되면은 점수 차이가 너무 많이 벌어졌죠. 그리고 엔드는 한 엔드밖에 남지 않습니다.
네. 그쵸. 아, 네, 악수를 신청을 하네요. 자, 십 대 이 스코어가 됐고요. 점수차는 팔 점 이렇게 좀 멀어지게 되면서 서울컬링클럽이 경북체육회 A팀의 악수를 신청하면서 경기가 끝이 났습니다.